지금 시장에 가는 길인 건가? 어, 여기도 열렸네? 저기도 열렸고? 뭐야?
He's coming. Come on, Daddy. It's this way.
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쪽지 같은 거 없나? 돼지 소리야? 여자 울음소리야? 이게 돼지 동상이 아니라
Come and see, Papa. We found an egg. A stone egg.
가면이었구나. 돌로 된 알? 내려가야 되는 건가? 마시, 아! 차오르는 물길에 맞서서 햇빛이 싹을 틔울 수 있도록 한방의 손톱들을 강길을 따라 난 화분들에 묻었다. 음, 너무 빨라, 빨라서 못 읽었고. 여기가 방금, 방금 무너진 계단이야? 아, 맞네. 또 모기가 있어? 천팔백구십구 년 유월 삼 일 이 결벽증은 내가 잃어버린 사원을 오르면서 걸렸던 질병이 근원이라는 것을 이제야 깨달았다.
인간들이 만들어낸 쓰레기들에서 벗어난 이 청결한 곳이 내 영혼에 각인되어 이곳에서 보이는 것들에 취약하게 만든 것 같다. 불안은 우리를 제자리에 묶어두게끔 한다. 몸이 망가진다는 불안이 그중 가장 크다. 나는 병자다. 내 몸 망가졌다. 하지만 우리 모두를 위해 이 불안이, 불안이란 전염병을 억제하고 치료할 기계를 만들 것이다. 이십 세기가 도래하고 있다. 음, 심오한 정신병이구만.
Come on, slow coach, it's this way.
어서와요, 드림버 아저씨. 궁금증 어린 발견. 금속이 냉각되고 수축하며 소리를 내고 있다. 이건 분명히 내 새로운 친구가 말했던 이상한 기계일 것이다. 아이들이 이곳을 찾았다면 신이 나서 분명 아래쪽으로 샜을 것이다. 그 길은 정해진 것 같다. 내려가기 시작했다. 함정에 빠지다. 아, 이건 아까 얻었던 그건가 보네. 그것은 함정이었던 것인가? 나와 가깝고 나를 잘 아는 듯한 전하의 그 목소리는 그의 비밀스럽고 비도덕적인 목적을 위해 날 이끄는 것인가? 내게 선택지가 있긴 한 것인가? 비록 그의 의도가 궁금하였지만 나는 나의 아이들을 찾아야만 한다. 에드윈과 에녹에게 데려다 준다면 나는 이 기계를 따라 깊은 중심부까지도 내려갈 것이다. 응? 쪽지가 하나 더 있어? 와씨 깜짝이야.
The shaking ground you feel is our attempts to clear the floodwaters. Treachery, Mandus. We were undone. Your children are trapped by this act. You must find them before it is too late.
What do you need me to do? How can I find them?
Always deeper, Mandus. Through the piston room and into the tunnels. Then find the bilge and flush the rotten water. I will help you where I can. But you must be swift, my little friend.
아 잠깐만, 손가락 간지러워. 나도 모기 물렸나? 모기 물린 것 같이 간지럽냐? 왜 굴러오는 거지? 뭔 소린데? 이게 뭐 있어? 왜 사라졌어?
어이씨, 방금 그, 그 돼지같이 생긴 애 위에 있었던 것 같은데? 뭔데, 퓨즈가 제대로 안 되나? 파괴자가 이곳에 지나갔다. 아주 흥미롭다. 입구는 사람이 움직일 수 없을 만큼 무거울 텐데 사슬로 높이 올려져 있다. 사슬은 관에 연결되어 있는데 여기 전기 스위치에 연결된 모터로 돌릴 수 있을 것 같다. 퓨즈가 나간 상태로는 모터가 안 돌아가서 입구로 들어갈 수 없을 것이다. 퓨즈를 찾아야겠구만. 뭐야? 어, 뒤에 누구 있지 않았냐? 퓨즈다. 퓨즈가 하나 더 있는데? 뭔데 이게? 음, 계단 같은 걸 내렸다. 퓨즈가 왜 두 개나 있지?
Bandaged feet and eyes, small bones in the orchard. I have carried this world on my back with its legs about me. Damn this wretched soul. I am given birth to nothing but machinery.
일로 가는 거 맞나? 여긴 뭐지? 아무것도 없구만. 설마 퓨즈를 또... 오...
쪽지가 있나 없나 숨, 잘 살펴보고. 어떻게 오는 거지? 아, 여기를 올렸으니까 아까 거기도 또 열렸겠다. 이 아래. 오!